오 분 퀴즈 오늘도 시작합니다. 단테가 평생에 걸쳐 흠모한 여인이자 단테의 걸작 신곡에 나오는 여성으로 완벽한 여성의 대명사로 불리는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? 베아트리체. 디즈니 애니메이션 라이온킹에서 나와 유명해진 이 스와힐리어 대사는 우리말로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야, 걱정할 게 없다는 뜻입니다. 라이온킹의 주인공 심바의 친구인 티몬과 품바가 이 말을 계속해서 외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이 말은 무엇일까요? 하쿠나 마타타. 프랑스의 대표 디저트 중 하나인 이것은 천겹의 잎사귀라는 뜻으로 이스트를 넣지 않은 퍼프 페스트리에 속합니다. 흥미진진한 스펙터클과 함께 진지한 주제들을 층층이 쌓아 올린다는 의미를 가진 이론의 이름에서 온 이것은 무엇일까요? 밀페유. 이것은 생강목에 속하는 다년생 식물로서 인도를 중심으로 한 열대, 아열대 지역에서 주로 재배됩니다. 카레가루의 향신료로도 쓰는 이것은 무엇일까요? 강황. 이것은 인체미의 상징적인 효과를 얻기 위해 머리, 팔, 다리 등을 생략한 조각 작품을 말합니다. 몸통을 뜻하는 이탈리아어에서 유래한 이 미술 용어는 무엇일까요? 토르소. 이십 세기 초현실주의 화가 달리의 그림 기옥의 지속에 나오는 녹아내리는 시계는 과도하게 숙성된 이 치즈로부터 영감을 얻은 것이라고 전해집니다. 프랑스 노르망디 지방에서 흰 곰팡이를 숙성시켜 만든 이 치즈는 무엇일까요? 카망베르 치즈. 이 음악의 형태는 새로운 경향, 새로운 흐름이라는 뜻의 포르투갈어입니다. 천구백육십 년대 초 브라질에서 일어난 새로운 리듬의 재즈 음악으로 삼바에서 나온 음악 형식이긴 하지만 삼바보다 멜로디가 더 감미롭고 타악기가 덜 강조된 이 음악의 형태는 무엇일까요? 보사노바. 이 말은 자녀를 낳지 않는 딩크족에서 유래한 말로 애완동물을 자녀처럼 기르는 이들이 늘면서 생긴 말입니다. 의도적으로 자녀를 낳지 않는 대신 애완동물을 기르는 현대 부부들을 무엇이라 할까요?
딩페쪽. 이 사람은 천구백칠십일 년 발표한 노래 이매진을 통해 국가와 종교를 떠나 평화를 찾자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. 대중적 인기와 이미지를 최대한 활용해 자신이 추구하는 진보적 가치를 실현하고자 했던 영국 출신의 이 대중음악가는 누구일까요? 존 레논. 이것은 이탈리아 로마의 폴리 대공의 궁전 정면에 있는 분수입니다. 로마에서 가장 큰 바로크식 분수이며 이곳에 동전을 던지면 로마에 다시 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. 이탈리아어로 삼거리를 뜻하는 숫자 삼과 길을 뜻하는 말에서 이름이 유래한 이곳은 어디일까요? 트레비 분수. 수고하셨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